아, 오늘은 어, 자전거를 안 타고 어, 달리기를 하기로 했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아침에 body loosener를 하고 그 다음에 서서히 출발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주 날씨가 아, 영상 그, 어, 칠 도고 실제로 그 체감 온도는 한 삼 도 정도 됐는데 장갑 안 끼고 아, 반바지 입고 어, 위에는 반팔에다가 아주 얇은 음, 자켓을 하나 걸치고 뛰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너무나 경치도 좋고요. 어, 오늘 아주 상쾌하게 어, 컨디션도 좋아서 어, 잘 뛰었습니다. 아, 전체적으로 어, 십일 점 몇 킬로 정도 마지막에 에, 기록된 걸 봤습니다. 아, 이제 음, 진짜 이, 그, 이, 이 코스, 아, 이 고압선 밑에 에, 핀치, 영인 핀치에서 시작돼서 그 스틸까지 이어지는 그 고압선 밑에 도로는 진짜 아주 어마어마한 value가 있는 아주 좋은 그 어, 달리기라, 달리기 할 곳, 달리기, 달리고 자전거 탈 수 있는 곳, 곳이어서 너무나 캐나다에 감사를 드립니다. 너무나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